안녕하세요. 예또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험관을 준비하면서 1년 전부터 했던 노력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아무래도 이런 노력들이 쌓여서 시험관이 한 번에 성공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첫 번째는 운동 방법의 변화를 줬어요. 중량 위주가 아니고 유산소 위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. 운동의 목적과 타겟을 혈액순환으로 바꿔서 진행을 했습니다. 고관절이랑 하체 위주의 스트레칭을 많이 했습니다. 두 번째는 음식의 변화인데요. 인공식품을 전부 끊었어요. 소고기를 정말 많이 먹었고 야채 위주의 식사를 했었고 일반식도 골고루 먹으면서 살이 쪄도 괜찮으니까 몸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카페인을 끊었습니다. 커피는 아예 끊었고요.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성분이 들어간 대추 생강차를 아침에 따뜻하게 늘 한 잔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. 네 번째는 임신 준비를 한 그 1년 동안은 레깅스를 한 번도 입지 않았어요. 피가 안 통하거나 혈액순환에 도움이 안 되는 옷들은 전부 버렸고요. 헐렁한 추리닝을 입어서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노력했어요. 다섯 번째는 제가 지금까지 주기적으로 했었던 피부 관리에 관련된 시술을 전부 끊었습니다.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 요소들을 전부 제거했는데요. 뭐 인간관계가 될 수도 있고 직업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저는 일을 좀 많이 줄였습니다. 쉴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줬어요. 일곱 번째는 손도 차고 발도 차고 몸이 엄청나게 차서 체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폐무에 쑥뜸을 뜨는 기계가 있거든요. 집에서 할 수 있게. 잘 때는 배 위에다가 적외선 찜질기를 틀어놓고 잠을 잤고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게 확실히 생리통도 줄고 혈액순환이 전체적으로 잘 돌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서 성공할 수 있는 요소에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중이에요.